Happy Happy Christmas, yeah.
안녕, 안녕. 아, 나는 살짝 센치해져가지고 목소리 떨려. 근데 지금 그냥 여운도 남고요. 저거 보면서 너무 씁쓸해서 그냥 아니, 그냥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 생각을 하고 있는 내가 뭔가 스스로가 경솔하지 않나라는 또 이쪽 생각과 저쪽 생각이 막 교차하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씁쓸한데 뭔가 어느 누구 탓도 안 하고 싶어. 뭐랄까, 그냥 너무 예뻐 보인 거지. 나도 좀 더 스토리 깊은 유대감, 뭐랄까. 그냥 나 너무 초라하게 느껴져서. 난 자신이 없어. <laughs> 그냥 보다 보니까 물론 뭔가 부럽다는 감정이 없을 순 없지만 모든 버추얼들이 아마 오늘 보면서 느꼈겠지만 그거랑은 또 다른 씁쓸함. 아니, 회사를 떠나서 뭐랄까 그냥 저렇게 모여서 뭔가를 하는 게 되게 이쁘지 않아요? 보기 좋지 않나요? 그래서 그 이쁜 마음에 이쁜 모습들이 나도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감정이 북받친 거지 뭐.
나도 멤버들이랑 했지. 하지만 뭐랄까, 뭔가 그 이야기들이 다, 뭔가 그렇게 되고, 뭔가, 좋게 되지는 않았잖아요. 이쁜 그림으로 끝난 건 아니잖아요. 확, 막 이런. 근데, 뭐랄까, 나는 가만히 나 할 거 하고 있는데 자꾸 주위에서 파바방 파바방 뭔가 막, 나는 내 할 거 하고 있었는데.
난 아직 그대의 맘속에.
아무튼 콘서트 너무 이쁘다.